조국혁신당 김보협 전 수석 대변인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. 당에서 성비위로 제명당한 그 전면 반박 나섰습니다. 강미정 전 대변인의 주장 전부 사실 아니야? 김보협 고소인이 말한 그런 성추행 난 한 적 없다. 보고서도 믿고 싶은 것만 믿은 일명 보보민 및 보고서일 뿐이다. 사건 요약 들어갑니다. 노래방 성추행 의혹, 고소인 말만 있고 다른 당직자들은 없었다거나 기억 안 난다고 했다. 택시 안 성추행, 카카오택시 기록, 기사 정보 전부 제출했다. 허위 주장이다. 삼보일배 중 성희롱. 저라면서 세 걸음 걷기도 힘든데 내가 언제 그 와중에 성적인 발언을 했겠냐? 말이 되냐? 그리고 김보협의 결정적 한마디 내 주장도 일방적인 것일 수 있다. 하지만 마찬가지로 모든 건 증거와 증언으로 판단해야 한다. 당은 외부 기관 조사 결과만으로 그를 제명, 그는 제대로 된 검증도 없었다고 주장. 한쪽은 피해를 주장, 다른 한쪽은 전부 조작된 거짓이라고 맞서고 있는 상황. 과연 진실은 어디에 있을까? 주장 vs 주장, 진실은 오직 증거로만 가려진다.